안녕하세요. Play with us 마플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경남 고성에 위치한 방파제 중 조황이 매우 뛰어난 곳이고 전국 안에서 다양한 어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경남 지역에서 감성돔 최대 산란장으로 꼽히는 고성만이 안쪽에 위치하여 시즌이 되면 사이즈 좋은 감성돔을 낚을 수 있고 주로 릴지 낚시로 공략하겠습니다. 가을 이후엔 갑오징어도 잘 낚이고 볼락 루어 낚시로도 많이 오시는 곳인데요. 맥전포 방파제를 소개합니다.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바람의 영향이 적다 보니 파도가 심하지 않은 편입니다. 일조량도 풍부하여 계절을 크게 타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맥전포 방파제를 알아보기 전에 매주 올라오는 전국 낚시 포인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맥전포 방파제는 외항의 큰 방파제와 내항의 작은 방파제가 있습니다. 내항의 동쪽 방파제에는 빨간 등대가 있고 서쪽 방파제에는 흰 등대가 있는데요. 먼저 맥전포 방파제라 불리는 서쪽 방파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방파제 들어가기 전에 초입 부분 옆쪽으로 갯바위가 있는데 이곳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수심은 삼 미터 정도이고 가을에서 겨울에 감성돔을 낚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방파제를 살펴보면 전 구간이 포인트지만 방파제가 꺾이는 구간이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외항 쪽에서 테트라포드 낚시를 하시는데 안전장비 착용을 잘 하시길 바라고 가급적 삼가셨으면 합니다. 이곳은 테트라포드의 무너진 부분과 암초들이 있어서 감성돔이 잘 붙는데요. 낚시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자리입니다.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포인트 앞쪽에 부표가 있어서 밑걸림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원투 낚시의 경우는 방파제 초입 외항에서 하시는 것이 좋고 내항의 경우는 갑오징어와 볼락 등이 잘 낚이겠습니다. 날씨가 좋을 땐 외항에서 하시고 바람이나 파도가 센 날에는 내항 쪽을 공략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곳은 방파제 규모가 크고 수심도 깊은 편이라 찌낚시 외에 루어 낚시도 잘 되는 곳입니다.
이제 내항 동쪽 빨간 등대 포인트로 가볼까요? 이곳은 외항에 비해 조과가 다소 떨어지지만 원투 낚시 즐기기에 좋은 포인트인데요. 수심은 육 미터 정도입니다. 가을 시즌에 감성돔이 낚이고 겨울에서 봄까지 볼락이 잘 낚이겠습니다. 주차장과 화장실 위치입니다. 지금까지 맥전포 방파제를 알아봤는데요. 고성군에서 가장 규모가 큰 방파제로 사계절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다 보니 지역 낚시인들에게도 인기가 좋은 곳이었습니다. 산란을 마친 감성돔들이 붙는 시기에 맞춰 대형급의 감성돔을 공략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Play with us, 마린플레이.